안녕하세요. 공감우리입니다. 공감우리는 평생 감정 연습의 습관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 첫 번째 프로그램이 공감아이 프로그램이에요. 저희 연구소에는 아동가족학 전문 연구진들이 있고요. 아동가족학을 전공한 사람들이 왜 감정에 대한 프로그램을 만드는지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 저희가 무엇을 추구하고 이 프로그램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일상에서 사람들이 가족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지? 어떻게 가족이 그들의 입에서 이야기되어지고 있지? 모성이라고 하는 거 어떻게 이야기되어지고 있고 부성은 어떻게 이야기되어지고 있지? 어린 아이를 둔 엄마가 일을 하러 다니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결혼을 했는데 아이를 낳고 살지 않는 부부, 딩크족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지? 이런 것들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 속에 어떤 생각과 감정이 담겨져 있는지를 분석해 보는 거예요. 우리가 평소에 무엇을 보거나 누군가를 만나거나 무언가를 떠올릴 때 자동적으로 드는 생각이 있거든요. 왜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런 감정을 느끼고 있지? 지금 우리는 그 대상에 대해서 그런 감정을 느끼는데 옛날엔 어땠을까? 지금은 이런데 그때는 어땠을까? 이런 것들을 비교 분석해보면 우리가 느끼는 감정, 어떤 대상이나 상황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사회학적인 관점에서 감정이라는 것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고 내가 어떻게 다뤄야 하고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 지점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자기의 감정을 어떻게 바라보고 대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감정을 둘러싼 맥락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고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저희는 가족 안에 있는 이 개개인의 감정적 건강성을 증진시키면 가족이 건강해질 수 있다는 생각으로 이 감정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 공감아이 프로그램은 아이만을 위한 프로그램은 절대 아니에요. 성인인 부모가 먼저 자기 감정을 바라보고 감정을 이해하고 그 이해한 바를 아이에게 전달해 줄 수 있는 도구로서 이 키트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이에게 감정을 가르쳐주는 프로그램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고 볼 수 있어요. 정확하게는 아이에게 내가 감정을 보여줘야지, 내가 아이에게 감정을 보여줘야 한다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면 정확하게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는 우리가 보여주는 감정을 참조해서 자신만의 감정을 인식하고 그걸 표현하는 방법을 배워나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보여주어서 아이가 참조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앞으로 진행하시게 될 공감아이의 스텝 1은 1년 과정이고요. 한 달에 한 개의 키트씩 총 12개의 키트를 만나보실 겁니다. 이 12개의 키트 안에는 각각의 감정 주제가 있습니다. 1호에서 만나보실 마음속 대탐험의 감정 주제는 감정의 다양성, 감정 투영이고요. 2호에서 만나보실 차곡차곡 마음 담장의 감정 주제는 경계와 영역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 여기 있어요의 감정 주제는 자아 개념과 애착이고요. 4호의 마음 청진기의 감정 주제는 심리적 회복 탄력성입니다. 5호에서 냠냠냠 깔깔 수프의 감정 주제는 감정 명명과 감정 선택이고요.
6호의 알록달록 마음의 감정 주제는 감정과 감각입니다. 그 다음에 7호의 쓰담쓰담 토닥토닥의 감정 주제는 공감과 경청이고요. 8호의 하하하 마음풍차의 감정 주제는 감정의 강도 그리고 주도권입니다. 9호의 무럭무럭 마음나무의 감정 주제는 정서적 교감이고요. 10호의 따뜻한 마음의 힘의 감정 주제는 사회적 공감입니다. 그리고 11호의 거꾸로 나라의 감정 주제는 관점이에요. 그리고 12호의 여러 가지 얼굴색의 감정 주제는 다름에 대한 감수성입니다. 이렇게 호수별로 되어 있는 감정 주제에 맞는 놀이를 통해서 아이에게 이 감정 주제의 메시지를 전달할 거고요. 이 전달한 메시지가 체화될 수 있게 일상 미션을 계속 수행하는 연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안내 드렸듯이 나의 강의실에 가시면 감정 주제에 대한 부모교육 영상이 있고 키트 활동교육 영상이 있고요. 그 활동교육 안에 마지막에는 미션을 제시해 드릴 거예요. 이렇게 아이가 1년 동안 이 전체 감정 주제에 대한 놀이와 일상 미션을 잘 수행했을 경우에 아이는 자기에 대해 굉장히 잘 이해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당연히 감정 인식, 감정 표현, 감정 조절, 감정 조율 능력이 다 향상이 될 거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게 될 수많은 감정들에 대한 자기 관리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를 이해하는 만큼 사람들을 이해하게 될 거예요. 나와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는 능력이 생겨서 사람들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고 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들이 뭘 필요로 하는지, 어떤 것을 느끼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거예요. 사람에 대한 이해 능력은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자신의 욕구와 감정을 잘 알게 되고 그렇게 자기를 이해하는 프로세스 그대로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겁니다. 앞으로 1년 동안 공감아이와 함께 아이와 함께하는 진한 교감의 시간뿐만 아니라 양육자님 본인이 본인의 감정을 한번 되돌아보고 내 감정을 바라보는 그 시각을 좀 변화시켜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런 모습을 아이가 보고 아이도 역시 자신을 이해하고 자신의 감정을 잘 다룰 수 있는 사람으로 조금 더 성장하길 바라겠습니다.